좋아. 누가 먼저 맞을래? 좀 더 가져와. 피해 보시든가. 열해라! 내 움직임에 맞춰!
크리스한텐 이게 딱이에요.
터져라. 켜! 밥 먹일 시간이야. 쓸 수밖에 없겠군! 놓치지 않아. 책은 반응하지 않는. 좀 더 가져와. 내 움직임에 맞춰! 터져라. 꺼져. 켜!
공격 이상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거기군. 내 움직임에 맞춰! 열해라!
분대장을 제압하다니 제법이군요. 좋아요. 그럼 저도 본래 실력으로 상대해드리죠.
이봐, 너희 애쉬와 더스트에게 협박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쩐지 그런 느낌이던데.
내, 내가 그런 녀석들에게 협박당할 리 없잖아요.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건방진 소리를 하다니 혼쭐을 내주겠어요. 오세요. 제 힘 똑똑히 보여드리죠.
내 친구를 소개하지.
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
그럼 또 보자.
많이 흔들릴 거야. 터져버려라. 너의 힘 만끽해봐. 두 검 하나의 죽음을 부른다. 사망까지 베어주겠어.
하, 제법 하네요, 당신.
그쪽도 강한데?
더 하고 싶지만 티타임이 다 됐군요. 이만 실례하죠. 다음에는 결판을 내도록 해요. 아! <laughs>
하, 더 없어? 나한테 덤빌 멍청이들.
알바키의 서지수님, 어떤 분일까요?
하찮은 클론에게 무슨 볼일이지? 카밀라와 만나고 왔군. 네가 나가 있는 동안 그 카밀라에 대해 알아봤어. 내 기억 속에 있었거든. 서지수의 클로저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말이야. 알아낸 내용을 너한테도 공유해줄게. 너무 날 귀찮게 하지 마. 카밀라는 독일 출신의 위상 능력자야. 힘에 눈을 뜰 때 능력을 제어하지 못해서 힘이 폭주했고 그 결과 그녀의 부모가 사망해버렸지. 이후 그녀는 폭주에 폭주를 거듭하며 활개를 쳤고 유니온은 현상금을 걸어 그녀를 붙잡으려 했어. 마침내 그녀는 붙잡혔고 유니온은 그녀를 인간전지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의 실험체로 써버렸지. 위상 능력자를 일종의 발전기처럼 다뤄서 전기 에너지를 얻겠다는 정신 나간 프로젝트의 실험체로. 그런 그녀를 구한 게 테러 조직 베리타 여단이야. 이후 그녀는 베리타 여단에서 일하다가 여단의 우두머리가 사망한 이후에는 칼바크의 병대에 들어갔다고 해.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아이로군. 힘을 제어하지 못해 부모를 죽였다니.
저, 나 말이야. 그 아이가 싫지 않아. 가능하다면 우리 편으로 삼고 싶어.
하지만 지금 그 아이는 우릴 적대하고 있어. 우선은 애쉬와 더스트가 데리고 있는 인질을 구해야 돼.
그래, 그러지 않는 한 그 아이가 우리 편이 될 일은 없겠지. 좋아, 그럼 해보자고. 인질을 구하고 그 아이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거야.
인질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잘도 그런 소리를 하는군.
그건 내가 한번 알아볼게. 말했잖아? 나 서지수의 아이디랑 비번 알고 있다고. 그걸로 이것저것 알아볼게. 넌 그 사이에 나가서 적들이랑 싸우고 있어. 됐어? 그럼 가라고.